안녕하세요. 어, 요즘에 날씨 계속 추워지고 있어요. 계속 비가 내리거든요. 뉴질랜드가 한국처럼 보일러도 없다 보니까 난방이 한국처럼 되질 않아요. 같은 온도라도 조금 더 추운 감이 있는데, 그렇다 보니까 제가 지금 뭐 옷도 두 겹으로 입었어요. 이렇게 몇 겹은 요즘 입고 있네요. 유튜브에서 어떤 샌드위치를 봤는데 너무 모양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예쁜 샌드위치를 도전을 해볼게요. 겉에는 튀긴 샌드위치였거든요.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뿅. 아, 빵은 제가 뭐 Natural Fresh 이거를 샀는데요. 보통은 제가 마이티 그걸 쓰잖아요. 카운트다운에 빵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이게 삼 불 얼마였는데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. 이 사각 햄이 있으면 좋겠는데 사각 햄이 없어서 뉴질랜드 햄은 이렇게 좀 rounded 해가지고 나와요. 햄이 모양이. 뭐 아쉬운 대로 있는 대로 써야겠죠? Honey baked ham을 일단은 사용을 할 거예요. 사실 smoked 치즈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체다를 더 좋아해서 체다 치즈를 구매를 했고요. 샌드위치를 만들었을 때 커팅하면 주황색인 smoked 치즈가 더 샌드위치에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거는 이제 취향에 맞게 속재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요. 저기 빵 세 장을 올려놨어요. 햄이 동그란 관계로 여기 위에 같이 올려서 빵이랑 같이 사각으로 썰어줄 거예요. 요 테두리 떼면서 얘도 네모로 만들어준다는 거죠. 딱 들어가게끔 햄도 잘라줬고 빵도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. 일반 샌드위치 싸듯이 그 재료 넣어주면 되고요. 햄이 좀 얇아서 두 개씩 넣을게요. 전 분명히 크기에 맞게 자른 것 같은데 햄이 좀 튀어나온 부분도 있네요. 가위로 잘라줘야 되나? 자, 튀어나온 부분 그냥 좀 잘라주겠습니다. 하나가 됐고요. 어, 하나 더 만들게요.
계란 두 개. 한 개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모자랄까봐 제가 두 개 넣었어요. 그냥 계란 옷 입혀줄 거니까 대충 섞어주면 됩니다. Breadcrumb을 넣어줄 거예요. 자, 우선 계란에 이렇게 좀 한번 쿵당 해주고요. 쿵덩쿵덩. 그다음에 겉에 만든 것 겉에를 튀겨줄게요. 버터를 조금 넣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하고서 남은 약간의 계란과 약간의 튀김가루가 있거든요. 이거는 꼬다리 만드는데 사용할게요. 살짝 튀겨주겠습니다. 자, 소스는 아주 간단하게 만들게요. 갈릭 한 티스푼, 자, 설탕 한 티스푼 섞고요. 뉴질랜드 liquid honey 티스푼에 이렇게 한 스푼 짜줬어요. 여기 이렇게 빵가루도 남은 대로 다 묻혀줄게요. 거기에는 파마산 치즈를 넣어볼게요. 그래서 여기에 파마산 치즈를 좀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연어 도시락 싸주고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타임도 좀 넣어주겠습니다. 불을 너무 세게 해놓고 있었어요. 그죠? 봐, 벌써 탄 거 봐. 어, 안 돼. 간장 소스 조금 뿌려서 일단 이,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어요. 하나씩 애들 주고 하나는 제가 먹어볼게요. 이거 조만한 거? 이거? 그냥 샌드위치? 치즈가 네 개나 들어와서 약간 체달 치즈 샌드위치? 치즈가 짭조름하니까 짭조름한 맛이 좀 지금 강하고 설탕을 좀 넣어줄 걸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도시락 쌀 때 설탕을 살짝 위에 뿌려줄게요. 단면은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좀 잘 못 잘라서 그렇지 한 번에 잘 자르시면 훨씬 더 예쁘게 나올 거예요. 아, 페키쉬. 이것도 낱개로 들어있는 그 스낵팩이에요. 여섯 개 들어있고요. 뜯으면 이렇게 조그만한 게 들어있죠. 저스트 주스, 스플래시 트로피칼이고요. 잭 링크스 오리지널 비프 스틱. 스틱이 있어서 스틱 좀 사봤는데요. 어, 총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. Dairy food거든요. 애들 이거 좋아해가지고 하나씩 넣어줄게요. 초콜릿 무스 같은 느낌. 저도 괜찮더라고요. 맛있어요. 아무래도 초콜릿이다 보니까. 이렇게 샌드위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래저래 싸고 나서 <laughs> 세 개 남았는데 여기 꼬다리가 있잖아요. 아침 식사 전달하겠습니다.
꽝커, 꽝커, 꽝커. 아, 왜 끈거 왜 조금만 들어? 이제 엄마
이거 빵이지. 엄마 이거 빵 에지지. 빵 에지.
맞아, 이건 갈릭 좀 들어간 거야.
뭔가 기억난다.
이게 제일 맛있다.
나는 이 정도 길어야.
<laughs> 갈릭 마늘. 엄마는 그거 그냥 그런데. 넌 괜찮아?
응.
이거나 또 해 먹어야겠다.
다 먹어 안 돼?
엄마는 왜 저것만 먹어?
엄마는 이게 맛있어서.
아무것도 안에 안 들어있는데?
엄마, 이거 한 조각이야.
갈릭이 좀 묻어있거든?
이거 한 조각이야.
맛있네.
Yes.
과자 맛 나.
음, 과자 맛나?
난 치즈, 치즈랑 바구야 맛.
응. 나 이런 맛 과자를 먹어봤어.
뭐가 제일 맛있다고?
음.
음.
그거?
응.
그리고 이것도 맛있고?
이거랑 이거.
음, 이거랑 이거.
응.
하리는? 하리는 얘? 뭐, 무조건 얘.
레몬?
다? 둘 다? 오.
제일 큰 게 맛있어. 엄마 이거 더 먹은다고 해지 않나?
No.
이거 봐, 땡땡. 다 먹었지?
뭐가 제일 맛있었어?
이.
아, 그거.
나 이거 맛있어.
나도 먹어봐야겠다.
잭 링크스가 제일 맛있어. 음, 음, 음.
아, 배불렀어? 그러면 맛없는 건 오늘 없었어?
맛없는 거 없었지.
하리는 저기서 빵 먹는다. 샌드위치 하나 남았네? No. 저거 <laughs> 초콜릿. 뭐가 제일 맛있었어? 이거, 이거 맛있었어, 제일? 이것만 맛있었다고? 영광이네.